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3분 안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시기에 점검해야 하는 중요한 포인트 짚어드리려 합니다. 여러분들이 합격하고 싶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제 습관을 바꿔야 되는데, 그 습관을 바꿔야 되는 부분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꼭 버려야 하는 게 있습니다. 그 부분은 바로 이 자기 연민을 여러분들이 좀 내려놓으셔야 된다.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연민의 감정을 느끼는 거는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워낙 취업이 어렵고 상황이 안 좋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 물론 스스로 다독이는 시간도 필요하지만 자기 연민에 대한 부분이 너무 반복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면 원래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것 대부분을 이루지 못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열심히 취업 준비를 해야 하는데 오전에 원래 계획에 없던 어떠한 추가적인 작업이나 업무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굉장히 고생을 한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내가 고생을 했으니까 오후에 취업 준비할 때 조금 자기 시간을 좀 더 갖는 것도 좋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그렇습니다. 원래 제가 항상 밤에 강의를 많이 하는데 낮에 이제 외부 강의를 갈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그 강의하고 나서 올 때 왠지 내가 좀 더 고생을 많이 한 것 같은 거야. 그러다 보면 오후에 원래는 책을 읽어야 되는데, 원래는 추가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걸 하지 않고 그냥 어영부영 시간을 보내는 그런 낭비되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게 원래 내 수준이었던 것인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야 되고, 높은 목표를 조금 갖고 계셔야 돼요. 여기서 얘기하는 높은 목표라는 게 나는 어떤 기업에 합격을 할 거야 그런 뜻이 아니고, 내가 원래 해야 하는 어떠한 루틴이 있는데 주변의 환경에 의해서 좀 힘들어진다고 하더라도 나는 그래도 원래 내가 해야 되는 것들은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평균 수준을 높여줘야 돼. 근데 여러분들은 가끔씩 막 각 잡고 나 오늘 직무 공부 10시간 하겠다 할 수 있죠, 하루는. 근데 꾸준하게 못 하시잖아. 기분이 좋을 땐 할 수 있어. 근데 우리는 맨날 기분이 안 좋잖아. 기분이 안 좋으면 자기 연민에 빠지게 되고, 자기 연민에 빠지게 되면은 자기 스스로 정신승리를 하는 거지. 아니야, 나 오늘 고생했고 힘들었으니까 뭐 이런 거는 뭐 넘어가자, 뭐 이런 생각을 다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원래부터 이러한 외부 환경에 관계없이 이 정도는 원래 해내는 사람이야, 이런 마인드를 갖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그게 습관이 돼서 여러분들한테 주는 영향이 있다고 하더라도 원래 해야 되는 것들을 하게 되고, 그게 쌓이다 보면 결과적으로 그게 실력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거듭 이 부분을 좀 강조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합격하고 싶다면 자기 연민을 버려야 할 때가 많다. 너무 지나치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관대하다 보면 원래 본인이 유지해야 되는 평균 수준의 실력과 노력의 어떤 깊이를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더 경계심을 갖게 하고자 오늘 이 라이브를 진행했습니다. 감사합니다.